김세권입니다. 남이포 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. 장수령을 넘어온 산들바람이 반면천에 내리던 그날 이 땅에 따던 골짝 산길을 돌아 서울로 떠나간 사람 보낸 봄이 몇 번이냐 기다림만 안타까운데 영원을 맹세한 남이포야 너만은 변하지 마라. 1월산에 올라가 개맞이하던 그 추억은 어디로 갔나. 빨갛게 익어가는 고추를 보며 내 마음 전해본다. 보낸 봄이 몇 번이냐 기다림만 안타까운데 영원을 맹세한 남이포야 너만은 변하지 마라. 보낸 봄이 몇 번이냐 기다림만 안타까운데 영원을 맹세한 남이포야 너만은 변하지 마라. 너만은 변하지 박수!
감사합니다. 제 얼굴 아세요? 예. 어쨌든 오늘 영양 우리 고향 산나물 축제 14회에 이제 초대해 주신 우리 군수님이야 관계자분께 감사를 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사실은 이 노래가 작년 연말에 나왔어요. 연말에 나온 지 이제 5개월 됐는데, 여러분들이 CD도 많이 사주시고 많이 불러주시고 또 유튜브에 오늘 보니까 16,000 회수가 올라갔더라고요. 조회수가요. 그래서 어쨌든 이리저리 해서 여러분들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지난 3월 31일 날은 안동 MBC 라디오에서 제가 남이포 사랑하고 회사를 공중전파를 탔습니다. 그리고 아마 제 사연이 KBS 아침마당과 MBC의 사람이 좋다는 프로그램이 있습니다. 거기는 제 사연이 들어가 있습니다. 아마 머지않아 안방에서 제 얼굴을 보게 될 겁니다. 그 사연 내용은 제가 제 몸에 5번의 암 수술을 했습니다. 그 5번 장기를 떼냈습니다. 그리고도 또 다시 재발이 돼요. 그 재발이 너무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, 이거는 현대의학은 안 되겠다. 그래서 고민 끝에 작년 9월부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를 불러야 되겠다. 그래서 제가 원래 72년도 영양을 떠날 때는 서울에 갈 때는 가수한다고 올라갔어요. 그 보낸 몸이 45년 됐는데 몸이 이렇게 난 다음에 아, 내가 꿈이었던 가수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. 그래서 작년 9월부터 노래 연습을 해갖고 11월 달에 취입하고 12월 달에 병원 갔더니 암세포가 그대로 있어요. 안 자라고. 그래서 교수가 이상하다 그랬어요. 그래서 3개월 후에 보자 그래서 작년 얼마 전에 3월 달에 갔더니 다시 암세포가 그대로 있어요. 안 자라고. 그래서 우리 삼성병원 교수하는 얘기가 야, 이거 노래 불러서 암세포가 그대로 있는 것 같다고 이렇게 해요. 그래서 교수 얘기도 열심히 노래 부르면은 아마 암에서 이길 것 같다 해서 저 이렇게 열심히 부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사연이 제 같은 암 환자가 전국에 한 200만 명이 됩니다. 그 200만 명의 환우들은 사실은 시련에 빠집니다.
암에 한번 걸리면은. 그래서 저는 5번 암 수술을 하고 또 재발되고 왼쪽 폐에는 5개, 오른쪽에는 2개, 이래 7분을 내가 모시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서서 노래를 열심히 불러도 암에서는 이긴다기보다는 이 암과는 내가 죽을 때까지 같이 가면 되겠다, 이런 마음으로 미워하지도 않고 같이 이렇게 더불어 가려고 이렇게 열심히 노래 부르겠습니다. 그러면 아마 전국 200만 환우들도 아마 제 사연을 들으면은 아마 희망이 좀 있을까 싶어서 아마 사연 곧 나갈 것 같습니다. 여러분 박수 한번 주십시오.
네, 우리 노래를 통해 암을 극복한 우리 가수입니다. 다시 한번 더 박수 크게 한번 보내주시고 하겠습니다.
예, 다음은 제가 72년도 서울 가수 생활을 올라갈 때 남이포를 지날 때 석양길 나그네 노래가 나왔어요. 그 노래를 불러드리겠습니다. 석양길 나그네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.
자, 우리 김세권 씨의 두 번째 무대입니다. 다 같이 박수 치면서 함께 해주세요. 헤이, 박수!
이 우리 제 동생입니다. 감사합니다. 날아가는 저 기러기들아, 너 가는 곳 어디냐, 갈 곳 없는 나그네 마음을 달래볼 길 영영 없구나. 웃어봐도 울어봐도 한번 떠난 내 고향을 언제 다시 돌아가려나. 석양길 나그네야. 날아가는 저 기러기들아, 너 가는 곳 어디냐, 사랑 이름 나그네 마음을 몰라주니 약속하구나. 웃어봐도 울어봐도 한번 떠난 내 사랑을 언제 다시 만나보려나. 석양길 나그네야. 예, 감사합니다. 예, 다음은 제가 사실은 이렇게 내 처지가 이러니까 우리 안동역에서 작사한 김병걸 씨 알죠? 그분이 제 사연을 듣고 노래를 가사를 써준 게 있습니다. 햇살이라는 노래 보내드리겠습니다. 계절을 잃어버린 낙엽을 보며 눈물이 가슴에 차네. 어쩌다 내가 여기 왔는지 후회도 안타까워라. 이 아픈 계절이 가면 내 마음 뜨락에도 봄이 오겠지. 아, 햇살 가득한 꽃 피는 새 봄이.
눈물도 말라버린 가슴을 안고 모든 걸 이겨냈어요. 이제는 나도 어제는 잊고 새 길을 걸어가리라. 이 아픈 계절이 가면 내 마음 뜨락에도 봄이 오겠지. 아, 햇살 가득한 꽃 피는 새 봄이, 꽃 피는 새 봄이. 감사합니다.
네, 우리 지역 향토 가수 김세권 씨에게 다시 한번 더 박수 크게 한번 해주시고 가겠습니다.